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채널 배트맨입니다. 무료픽이 필요하신 분, 한폴라, 쓰나미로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까지 소액으로 하시더라도 원금 두 배를 보장해드립니다. 다년간 노하우로 여러분들의 올킬을 책임지는 믿고 보는 배트맨픽. 머리말, 사우디는 친선전에서 콜롬비아에 패했다. 베네수엘라는 월드컵 남미 예선에서 탈락했다. 사우디 vs 베네수엘라 양팀 분위기 일 차 초안 분석. 사우디 중립 A매치. 사우디는 남미의 강호인 콜롬비아 상대로 펼친 평가전에서 분패했다. 유로파 우승의 주역인 프랑크푸르트에 보레에게 내준 선제골을 만회하지 못했다. 그러나 아시아 예선에서 호주를 탈락시킨 팀답게 만만치 않은 전력을 보여줬다. 주전 볼란치인 칸노를 대신해 나선 오타이프가 중원에서 볼 점유를 잘해줬고 알블라이는 수비 라인을 유지했다. 베네수엘라 중립 A매치. 베네수엘라는 이번 유월 A매치에 풀전력을 꾸리고 왔다. 월드컵 남미 예선에서는 최하위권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탈락했지만 그리 전력이 떨어지는 팀은 아니다. 베테랑 스트라이커인 론돈은 언제든 상대 수비를 이겨내며 골을 뽑아낼 수 있고 찬셀로와 쿠마나, 오소리오의 수비도 경쟁력이 있다. 단 몰타전에서 나왔듯이 론돈을 지원할 이선 공격진은 다소 아쉽다. 결과 및 흐름 예상. 사우디의 우위는 본다. 베네수엘라는 공격진과 최후방 수비 라인의 주전 선수들을 모두 데려왔지만 중원에는 이십삼 세 라로톤다를 비롯해 어린 선수들이 대거 포함됐다. 칸노와 오타이프 등 피지컬이 빼어나기에 몸싸움을 잘해주는 사우디 중원이 충분히 접전 이상을 가져갈 수도 있다. 큰 의미 없이 나서는 평가전의 베네수엘라 달리 사우디는 집중하고 경기에 나설 것입니다. 알브라이칸을 필두로 사우디 최전방에는 해결할 선수들이 즐비하다. 사우디의 수비에 베네수엘라가 고전할 것이라는 점도 생각은 해봐야 합니다. 유튜브에서 보시는 영상은 일 차 초안 분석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A매치 해외축구 경기 역시 최종 분석과 정답지는 배트맨 공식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공식 배트맨 스포츠 정보방에 참여 가능하십니다. 저를 포함한 다수의 해외 스포츠 분석 전문가와 팁스터 등 베테랑 스포츠 패널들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끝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소액으로 하시더라도 확실한 픽으로 월급 두 배를 보장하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배트맨픽과 함께하세요.